신축 아파트가 잇따라 들어서고 있는 부천 도심 일대가 극심한 교통 정체로 몸살을 앓고 있습니다. 출퇴근 시간엔 3km를 주행하는데 1시간 이상 걸리는 지옥도로 상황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김혜준 기잡니다.
부천IC 진입로, 차량 행렬은 꼼짝도 하지 않습니다. 부천 옥길지구와 범박동 등지에서 고속도로로 진입하려는 차량들이 한꺼번에 몰리며 정체는 일상입니다. 일대를 오가는 시민들은 퇴근 시간만 되면 차량이 밀려 1km에 30분 이상 걸리는 상황이 반복된다고 토로합니다. 지역은 최근 몇 년 사이 대단지 아파트 입주가 이어지며 인구가 빠르게 늘었지만 도로 인프라는 제자리입니다. 급증한 차량 수요에 대응할 교통망 확충이 늦어지면서 정체는 더욱 심각해졌습니다. 전문가들은 입주 전 교통영향평가의 실효성 강화와 함께 도로망 연계성을 고려한 장기적인 개선 대책이 필요하다고 지적합니다. 시는 도심 전체 교통구조를 재검토하겠다는 입장이지만 당장의 불편은 시민이 고스란히 떠안고 있는 상황입니다. 서울경제TV 인천 김혜준입니다.